맞는 거예요.
예, 동족전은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나마 이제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를 받는 일본을 선택하는 거죠. 좋아요.
자, 일단은 뭐 양심을 버리겠다 선언했고요.
예. 첫 경기를
하지만 방금 이제 폐물 올리기 양심 버리고 졌거든요.
준비됐어요? 양심을 지키고 지느니 양심을 버리고 이길 가능성 높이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그런 쪽입니다. 저는 올바른 선택을 하셨다고 보고요. 자, 이제 저희가 경기 시작 전에 이제 우승자 예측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어, 바운티 헌터 선수가 육십팔 표, 에이스홀릭 선수가 삼십구 표, 그리고 이순신 선수가 열여덟 표, 더스트프로 선수가 열 표, 제이에스엠 이오사일 선수가 삼십삼 표, sharune 선수가 다섯 표. 오차는 약,
다섯 표 대 다섯 표 대 삼십 표의 싸움인가요?
그쵸. 역배당 다섯, 다섯 표면은 상품이 총 네 개인데 한 명 빼고 다 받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삼십 표, 예.
sharune 선수가 과연 그 역배당을 하신 분들에게 <laughs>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바운티 선수가 생각보다 되게 많은 표를 받았네요.
제이에스엠 이오사일 선수, 예. 그쵸. 아무래도 투, 투수, 순수하게 이제 투수 출신이기 때문에, 트위치 시청자 출신이기 때문에 좀 더 응원을 받는 그런 게 있죠.
역시
중국 대 일본의 모습.
자, 일단 Arkansas 맵에서는 약간 일본이 좀 마이너하고요. 맵 특성상은 식량이 많은 점은 있지만 장벽도 치기가 좀 애매한 구조에다가 일단 이제 딸기가 있기 때문에 과실마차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음, 과시마차는 하나에 오천인데 딸기는 삼천밖에 안 되죠.
아나, 아, 아재 개그
<laughs> 아나콘다, 세상에.
아나콘다 나왔고요.
정말 재밌네요.
어머나 세상에 이런 드립을.
<laughs> 정말 재밌네요.
네, 일본은 정석 분배, 아, 붐업 빌드를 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영사관을 먼저 지어주는 모습.
아, 도움이 필요한 개 두 마리 완전 꿀보물이거든요, 이거는. 다만 이제 다음 타겟이 있다는 가정하에 좀 꿀보물이지. 다음 타겟이 있나요?
봄, 보물사냥에 굉장히 힘을 실어주는.
근데 딱히. 그냥 또 여전히 북쪽에 쿠리어 보물이 있고요. 이런 거 먹을만하죠. 이게 다른 나라 이제 뚜벅이 탐험가들 상대로는 이 멍멍이가 이동 속도가 빨라서 한번 물어뜯기 시작하면은 탐험가들 다 찢어버리는데 일본은 다릅니다.
그쵸. 일본은 예, 연막탄으로 도망가죠.
왜냐면 마을회관으로 도망가기 때문에. 네, 그쵸. 양심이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멍멍이 그 큰 효율 바라볼 수 없고요.
서로 보물사냥을,
멍멍이로 정찰하죠.
일본은 사원 하나 추가.
네, 인구수 막혔기 때문에 사원은 기본적으로 짓는 거고, 아마 시대업 이후에 목재 받으면서 시대업하고 목재 육백 카드 받고 바로 사원 빡빡빡 짓는 그런 타입의 빌드를 사용할 것 같고,
북쪽 피난민과 하늘신 카드.
하늘신 정석이죠. <clears throat> 자, 중국이 어떻게 빠르게 공격하느냐도 이제 관점이 될 수 있겠네요.
어, 일본이 먼저 쿠리어를 보자마자 사냥한 모습이에요.
아, 이러면 애매해요. 이, 일본은 이거 잘 못 잡거든요. 그래도 멍멍이가 지금 확인할 확률이 있어요.
그쵸, 지금 멍멍이 정찰 중이죠.
탐험가 위, 위로 올라가는 것도, 예, 그렇죠. 약간 앵글이 안 좋고요. 앵글? 아, 올라가나요? 아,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고요. 강, 강아지 너무 위에서 돌고 있고요. 안 걸렸네요.
그쵸, 지금 상대 위치를 어, 이러면은 성공적으로 쿠리어 보이스를 얻겠네요. 일본은 굉장히 좋은 보물 보상.
일본 지금 함, 일본이 근데 지금 하, 하, 탐험가 한 명이 피가 이예요. 살려야 돼요. 자, 일본이 먼저 시대업 할 준비가 된, 일본이 포르투갈을 했는데도 시대업을 왜 이렇게 느리게 가죠?
서로 시대업이 시작되고
아, 아, 일본이 아니라 중국이구나.
목재 채취.
아, 잘못 봤네요. 중국, 중국이, 아, 빨간 색깔이 일본인 줄 알았어.
서로 시대업 속도는 비슷해 보여요.
그쵸. 같은, 거의 다 같은 타이밍에 들어갔는데 약간 중국 약간 빨라요. 약간. 사, 사 퍼센트 빠르네, 사 퍼센트.
서로 무난하게 이 시대에 올라가고 있고, 아마 도쇼구 사원으로 시대업을 할 것 같은 일본이고요.
일단 근데, 일단은 일본이 지금 동물 위치가 약간 꽝이에요. 칠면조가 있는데 사슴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꽝이고요.
그렇죠. 지금 여덟 마리가 총 필요한데 사슴이 이게 붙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강아지로 정찰하고 있고,
저는 맵은 넓기 때문에, 맵이 넓기 때문에 사원을 여기저기 막 지으면 또 일본이 경제력이 엄청나거든요. 아, 중국은 이 시대, 삼 시대, 사 시대를 노리고 있는 덱이고, 어, 큰 코 영향, 큰 코 영향 카드가 있네요. 자원이 고갈날 것을 약간 예상하는 그런 카드가 있고, 일본은 이 시대, 삼 시대. 일본도 거의 삼 시대에 모든 걸 걸만한 카드인데, 삼 시대 병력 카드가 하나도 없는, 불화살포 말고는 없는, 약간
예, 불화살포 말고는 다 업그레이드 카드네요.
너무 무리수가 아닌가.
굉장히 이제 자신의 경, 경제력을 통해서 좀 유닛을 직접 찍겠다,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남의 다른 사람, 타인의 약간 마스터 빌드를 보고 가져오신 것 같은데, 저건 이제 압박받는 상황에서는 저런 덱이 큰 효율이 없거든요. 업그레이드를 해도 병력이 있어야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지, 병력이 없으면 업그레이드를 한다, 한다 한들 뭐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쵸. 유닛이 전체가 십 퍼센트가 강해지면은 열 개가 있을 때 열한 개의 효과를 보는 건데.
유목민 기병, 유목민 기병 나와서 견제 가죠. 하지만 일본 견제 쉽게 당하는 나라가 아니고요. 사원 짓자마자 연막탄 까면 되고요. 연막탄 까야죠. 연막탄!
어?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못 봤나요?
연막탄 안 까나요?
어, 죽었어요?
아, 아니, 방심했어요. 자, 유목민 기병의 좋은 점은 약간 공성이 다른 기병보다 좋습니다.
이십오.
그렇죠? 다른 기병 보통 같은 성능 대비 기병이면 한 데미지 공성능 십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하지만 근접 공격력이 십오.
그렇죠? 완전 공격력 개쓰레기죠, 대신 이 유닛은.
예, 기병치고는 좀 약한.
이제 저렴하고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쿠리어. 쿠리어 하나 걸렸죠. 이러면 이득이죠. 이러면 유목민 카드 받으면 이득입니다.
아, 그쵸. 유목민이, 아, 유목민을 사방으로 좀 뿌려서 쿠리어 정리해주네요.
일단 이건 사원 위치를 약간 확보하기 위한 행동이고요.
그쵸. 정찰하려고 돌아다녔는데 얻어걸린 느낌이에요.
나는 아쉽 개꿀보물 쿠리어를 일단 잃었습니다. 일본이 한해신까지 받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약간 애매하거든요.
아, 게다가 일본 지금 아시가루스 선수를 받았는데 카드로
아, 가, 아, 아직 뽑아 뽑기까지 일단 좀 약간 힘 좀 전투를 하겠다는 거죠.
열 기. 그쵸. 일단은 적의 기병을 좀 견제하기 위한 그런 판단이었는데요. 유목민 기병 죽이러 가고요. 지금 탐험가 캠핑하고 있는.
자, 아, 일본은 이제 뒤쪽에다가 약간 뒤쪽에다가 안정적으로 사원을 몇 개 더 짓네요. 아, 그리고 동물의 위치마다 각각 병력을 하나씩 배치하면서 사원이 지어지는 곳을 바로바로 확보하는 완전 센스 집합체 플레이죠, 이거는.
아, 이게 게다가 지금, 예, 탐험견과 유닛들이 다 이제 사원 지을 만한 위치에는 이미 대기 타고 있어요. 역시나 이제 고수답게 상대 플레이를 다 읽고 있는 모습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지금 싸우면은 근데 유, 유미공사, 아, 유미공사인데 순호공병 있어도 아시가루한테 안 되거든요. 주민 두 마리가, 아, 유미공사,
컨트롤 잘해야죠. 순호공병. 순호공병은 유미군사랑 속도가 다 같기 때문에 도망갈 수는 있습니다.
유미공사 아니라 아시가루죠. 아시가루. 아시가루 투수
아시가루와 도망갈 수 있습니다.
아니, 도망을 못 가죠. 공격을 하고 빠지면 도망을 못 갑니다.
예.
단순히 도망가면 가는 걸 수 있는데 쏘고 빠지기는,
어, 이거 그 짤자리를 시-, 시도하네요.
아, 이용군까지 나왔어요. 아시가루 전투력 카드 받았고요, 일본.
그럼 사-, 사원 정리에 좀 열을 올리는 모습. 그리고 북쪽에 이제 유목민 기병이 꾸준히 한 대가 치고 있는데 이게 언젠가 터진단 말이에요.
아, 저 거기다가 지금 탐험가가 잡혔어. 일본은 수-, 수송 둘 다 다운됐어요. 아, 중국 시대업.
중국은 시대업의 목표 상자.
아, 이거 완벽하게 거의 운영으로 일본을 눌러버리는. 일본은 지금 이도저도 못하고 있어요. 뭐 애매해요 지금.
그쵸. 시대업을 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시가루 소총수 공격이 업그레이드 했는데 애매한 상황입니다.
통제도 안 되고 전투력도 안 나오고
이러면은, 이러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양심을, 양심을 <laughs> 버리기만 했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아시가로 적당히 모였을 때 사원 견제하는 적 유닛들을 견제하는 게 아니라 전진을 갔었어야 됐어요. 그냥 적군을 본진을 쳐서 아예 못, 못 나대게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애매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아, 이거 사원 다 날아갑니다.
거기다 탐험가 또 죽-
지금 사원이 이러면 네 개가 남, 네 개가 남는데 사원이 다 날리죠.
아, 힘들어요.
게다가 지금 추가적으로 지을 만한 위치도 모두 감시가 되고, 되고 있고요.
일본이 지금 거기다가 지금 병력 아시가루의 장점을 잘 못 살리고 있어요. 아시가루가 초코병이 나와버리면은 수노공병도 이동속도가 사로 변하기 때문에 그냥 억지로 갖다 달라붙어가지고 끝내버리는 게 답이거든요. 이거 지금 아시가루가 약해 보이지만 초코병이 더 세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그냥 억지로 가서 달라붙어버리면 이길 수 있어요.
공격력 이십칠의 아시가루.
그렇게 되면 예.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제 중국이 아쉬워서 유목민 기병을 아시가루에 붙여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초코병이 살기 위해서. 그때 유목민 기병을 다 잡아먹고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이제는 타이밍이 너무 애매합니다.
아, 근데 지금 중국이 병력이 좀 더 많습니다. 어, 이거에서 그냥 붙나요?
어, 빠지면 안 돼요.
유목민 기병이 아시가루한테 당하진 않은데 일단은 붙습니다.
경직을 주죠. 대신 붙어버리면은.
창다장관병이 몸빵 해주는 사이에 수노군병과 화산총병이 하나씩 잘라주고,
주민, 주민 잡혀요. 주민 잡혀요. 주민 잡힙니다. 일본은 주민을 그 와중에 하나라도 잃으면 안 돼요. 안 그래도 경제가 지금 좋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이미 한 개 잃었고요. 아, 지지.
아, 벌써 지지. 뭐가 나왔나요? 근데 게임이 끝났네?
안 되겠다고 판단했나요? 아무래도 시대업까지 밀리는 상황에서
네, 운영력이 안 되니까 뭐가 이게 좀 자, 자기도 하면서도 의아한 거죠. 이게 난 왜 이렇게 하고 있지? 이런 느낌이 분명 들었을 겁니다. 내가 지금 왜 이런 상황일까?
이게 근데
이러면서.
일본이 확실히 이제 생산한 전체 자원은 사원을 견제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았는데,
이건 약간 카드빨이 있죠. 카드로 이제 자원을 뻥튀기 한 게 있어서.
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역시 운영이 중국이
중국, 예.
계속 이득을 보면서 뭔가 자연스럽게 시대업도 빠른데 병력도 앞서는, 역시나 이제 예, 무서운 모습 보여주네요.
<clears throat> 군더더기 없는 플레이.